안녕하십니까, 왕만두
변선생.
손여사?
고매니저.
우와!
오늘은 어린이회관을 찾았는데요. 보통 어린이회관 그러면 대구 분들은 익숙하지만 어, 다른 지방에 계신 분들은 회관, 어, 어린이회관, 청년회관, 노인회관. 어린이회관은 역사가 어떻게 되죠?
아, 내가 좀 알아봤지. 서른여섯 살이더라고요.
우와!
팔십삼 년도에 지어졌어요.
언니네. 어, 저보다 많이 언니시네요.
오, 그, 그쵸.
어머, 손여사가 좀 똑똑하죠?
아우, 똑똑해.
음.
보통 그때 시대에 사셨던 분들은 뭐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뭐 아파트 이름이 맨션, 펜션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그렇죠.
음.
그때 지은 이름이 어린이회관.
음. 회관.
굉장히 착한 영어도 아니고 회관, 굉장히 뜻깊은 우리 마, 우리나라 말을 아주 아름답게 사용한 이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이쁘다.
음. 아, 똑똑하신데.
예, 어우, 해석이 좋죠?
왕만두
어.
어.
선생, 기억 안 나나? 이천 년도에 우리 여기 꾀꼬리 극장에서 공연했었잖아.
그렇죠. 우리 꾀꼬리 극장이 있는데 꾀꼬리 극장에서 저희가 공연을 한번 했었어요.
아, 추억 돋는다.
이름도
추억 돋아.
아, 그래서 어린이회관은 우리 대구 분들은 추억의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음.
맞아요,
그럼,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
그, 네.
깨꼬리, 깨꼬리.
꾀꼬리?
꾀꼬리 목소리 같아, 이 양반.
어, 목소리 꾀꼬리?
아.
변 선생, 말 한번 해봐.
아.
깨꿀깨꿀 해봐.
깨꿀?
깨꿀? 깨꿀이다, 자기야.
아, 재수없다, 그죠? 자, <laughs> 자, 그래서 어, 추억의 공간, 대구 분들은 추억의 공간, 추억을 한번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고, 어린이들에게는 새로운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 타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좀 더 새롭고 저렴, 아주 저렴합니다. 왜 십 년 전 가격, 이십 년 전 가격 그대로,
어머, 그대로.
오.
그대로 놀 수 있습니다.
와, 이런 곳이 잘 없는데.
이야.
제가 그걸 한번, 예, 처음이죠.
또 처음이네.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빨리 가봅시다, 빨리.
자, 그럼 출발할까요?
와!
와우!
와, 제발.
처음 등장하는 저 상징물, 술래잡기 하기 좋은 장소였습니다. 손여사님, 기억하시나요? 추억의 그 장면.
그렇지. 그때 참 재밌었는데.
그리고 또 추억의 장소가 있었는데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네?
응? 수영장요?
행님, 이거 분수대 아닙니까?
아닙니다. 수영장이었습니다. 여기서 수영을 했다니까요. 지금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에 있는 분들은 아마도 기억하실 겁니다.
설마요. 지금도 하나요?
아니요. 지금은 분수대.
행님, 이 계단 올라가 보니까 산책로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 왠지 정원을 거니는 기분이라고나 할까? 계절에 따라서 여러 가지 분위기가 나는 곳이지.
어, 우리 집도 이랬으면 좋겠다.
공원이 잘 가꾸어져 있어서 휴식 공간으론 딱이지요.
공원으로 들어오는 길이 많은가 봐요.
예전에는 회관 전체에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입장료를 내야 했었다고. 그런데 시민들한테 무료로 개방하고부터는 이렇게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는 길들이 많아졌어.
입장료요? 어, 상상이 안 되는데요. 하긴 무료로 운영된다는 것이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어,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요?
하, 그러네요. 데이트하기 딱 좋은 날씨.
음, 오빠랑 다시 와야지.
친오빠랑?
에? 아니에요. 진짜.
자자자, 싸우지들 말고 저기 좀 봐봐. 놀이기구야, 놀이기구.
진짜네? 어, 기차다.
우리도 탈 수 있는 건가요?
네, 저 기구는 어른도 탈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키즈 카페에 있는 기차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가격!
와,
놀랍죠?
대박이다.
이야.
와.
또 다른 곳이, 아, 이런 공사 중. 회전열차가 공사 중이네요. 아이고, 다음에 다시 옵시다.
우리 집 앞마당이 이 정도 했으면 좋겠다고요.
진짜요?
<laughs>
고매니저님.
자, 자, 이제 꿈누리관으로 입장.
어머, 로봇이 있네요. 움직이는가?
당연하지, 로봇인데.
그런데 로봇이 좀 뭔가 엉성한데요?
그럴만도 하지. 이 로봇 생일을 봐봐. 어, 여기 여기. 변 선생하고 나이가 아마 비슷하지? 뭐라? 어, 구십칠 년, 구십칠 년.
와, 그때 당시 이거 완전 최첨단이었네요.
음, 그러네. 친구야, 안녕.
형님, 뒤에 수족관이 있네요. 와, 진짜 크네요.
어머, 이놈 봐봐. 입술이 있네. 아이고, 완전 변 선생 입술하고 똑같네, 똑같아.
음, 귀여워.
얼굴도 비슷한데요?
뭐라고요?
아, 와, 귀엽다고. 칭찬, 칭찬, 칭찬. 아유, 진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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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매니저 지나간다.
뭐가 더 닮았는데요?
시커멓잖아, 속에.
아, 좀
그나저나 물고기 종류가 생각보다 많네.
그러네요. 자세히 보니까 이것저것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아이고, 맞다 맞다. 전에 여기 악어 새끼 하나 있었는데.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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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갔지?
어? 어?
거북이가 있는데요.
아이고, 세월이 얼만데 다 커서 여기에서 못 살지.
그렇겠죠? 넓은 곳으로 이사 갔나 봅니다. <laughs> 잘 살아라.
잘 가라.
<laughs> 잘 가.
이것 좀 봐. 신기하지? 여기 좀 봐요. 신기한 물고기.
일 전시관으로 이제 들어가 봅시다.
이건 뭐죠?
메아리 동굴인데 길마다 주제가 있어서 아이들이 신기하게 생각하는 공간이랍니다.
어, 어두워요.
무서워요. 내가 있잖아요.
더 무서워요. 헉, 불이 켜지네? 오, 색깔이 다 달라요. 소리도 나고 신기해.
신비한 우주세계로 들어가는 입구랍니다. 짜잔!
여기가 사진 찍는 곳이구나. 근데 애들 키가 안 맞겠는데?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계단이 있어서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들을 위한 배려가 여기에도 숨어 있었구나.
달 착륙, 화성기지 등등 모형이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건 우주정거장. 메이데이, 메이데이, 응답하라. 지금 비행선에 산소가 부족하다. 빨리, 빨리 들어가야 한다. 들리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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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기 힘들다. 빨리 문을 열어달라. 위에도 위에도 없다. 어디로 가야 한단 말인가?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서 끝낼 순 없다. 제발, 제발 응답하라. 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어쩔 수 없다. 다음, 다음 시간에 계속 해야 할 것 같다. 내가 살 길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만 살아날 수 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